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칠 개월을 넘게 끌고 온 어, 이 이티에프를 매도한 후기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노란색 선으로 어, 총 네 번 매수 영상이 나갔는데요. 이렇게 이월부터 해서 삼월, 사월, 마지막으로 오월 이십칠일 이렇게 매수 영상이 나갔는데, 어, 지금 지나고 나서 봐도 어, 운이 좋아서 어, 매수 타이밍이 어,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요때 여기 살짝 깨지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어, 이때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삼 퍼센트 중반대를 이제 원했었는데, 어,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오월 이십칠일 날 한 번에 삼 퍼센트 중반을 넘어서는 그것까지 이제 도달을 했으면은 거기서 깔끔하게 끝냈을 텐데, 이때 당시에 기술적 분석 측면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 이게 모양이 어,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목표가까지 도달하지도 못해서 좀 더 기다려 봤는데, 어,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결론은 여기에서 이제 오파가 나오고 대신에 여기서 연장파로서 모양을 어떻게든 만들어 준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확실하지는 않고요. 어, 그러면은 이제 확실하지 않은데 어, 왜 매도를 했느냐에 대한 답은 어, 제가 원래 여기서 영상을 찍었죠. 본래 목표인 삼 퍼센트 중반 이상 이것을 도달하기도 했고, 어, 그리고 이제 어, 여기서 비슷한 이유로 이 백 퍼센트라는 상징적인 수익에 도달을 했기도 해서 어, 매도를 결정을 했고요. 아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것도 좀 중요한데, 지금부터는 사실 어, 포지션을 장기금리의 방향성이 이제 어디까지 갈 거냐 이거를 맞춰보기보다는 채권을 매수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, 매력이 어, 굉장히 좀 이제, 이제는 정말 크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이거는 한국 어, 국채 금리인데요. 지금 보시면은 어, 삼 년짜리가 사 퍼센트가 넘죠. 예. 굉장히 이제 매력적인 구간이고, 그리고 한국채 말고도 미국 채권들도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이 년물, 삼 년물짜리가 사 점 이, 사 점 삼 퍼센트 이 정도 금리는 어, 너무 좋아서 저는 차라리 지금부터 차-, 어, 채권을 분할로서 매수를 하고서 어, 만약에 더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이자 다 받아내고 그렇게 해도 어, 전혀 손해가 아닌 지점까지 오지 않았나 해서 어, 이 tmv 칠 개월 넘게 끌고 온 주식을 이티에프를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